날뛰고 있습니다.
안돼! 아, 뭔 근낸이냐? 이거 맞아요? 이제 잘해? 뭐야? 뭐야! 야, 날먹판이다. 넌 뒤졌다. 넌 죽었다! <clears throat> 술맛 좀 보여줘야겠는데? 케넨도 라인 미는 거 존나 느리지 않나? 저 라인 푸시 병신인 걸로 아는데? 거기에 AP 케넨? 맞아요, 이거. 빠르게 들어가서 여기에다가 와드를
게임 룰렛 해주면 안 되냐? 보고 싶은 게임 있는데.
뭐 하나만. 아! <laughs> 야! 먹었어! 이 새끼 선택 안 된다! 좋겠죠? 아우, 나라 씨발년냥 컷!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보 연기하니까 정신마냥 당해주죠? 야, 여기서 라인 미는 척 하면은 무조건 딜교하러 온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빠르게 라인 밀으니까 바로 그냥 딜교하러 오다가 아! 아, 저기서 대포만 딱 때리는 거 싫어요? 나 근데 케넨이 진짜 나랑 막 파밍 해주는 거 너무 좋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우리 bottom 터져도 상관없어. 나 이렇게 내가 편하게 CS 먹는 거에 너무 그냥 행복을 느껴. 가는 중. 어? 야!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좋아. 와, 근데 진짜 게임 존나 편하게 해주네. 이걸 잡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라카인 제한 먹었으면 됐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헤이!
더블 킬.
아, 내 bottom이 저렇게 죽어도 왜 아무런 기분이 안 들까요? 아, 원래 bottom은 저랬지 하는 마음으로 하게 되네. Bottom 저걸 돌아가네. 라카나 가라 좀. 매 한 번만. 갔다. 핑 한 박아도 되겠죠?
가끔씩 만난
다 쓰고 튀어 씨발. 꼬라 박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아니 뭐야 이거. 야, 끝났다 이거. 그래 라카나 왜 나한테 그랬어. 갈까요? 야! 대박!
적을 처치.
대박! 대박! 제압고 레나 이 10년아. 컷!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든든하다. 간다가스. 이 새끼 뭐임 걍. 아, 안돼요. 점프킹 해야 돼. 나 지금까지 밥 안 먹어서 아사할 것 같단 말이야. 아니야, 오늘 점프킹 안 하면 우리 영도단들이 화낸다고. 저도 근데 밥값은 벌어야죠. 아이 밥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야, 올라프를 끄는 거는 뭔 생각인 거냐 너? 이거 내가 가서 재앙을 한번 보여줘야겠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한 새끼야 너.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리 와 10년아. 어디 갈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나 요즘 잘해가지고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나 약간 좀 폼이 올랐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미쳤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들어와?
진짜 빛나게 만들었으면 좋겠어.
아, 근데 놀래라. 아, 딜 존나 세게 박히길래. 야, 이건 진짜 부여왕 아니었으면 큰일 났을 듯? 부여왕이 살렸는데? 고맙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야, 풀템이다. 아, 25분 풀템 끝났다 이거. 아, 존나 힘들었다 씨. 이 정도면 풀템이죠. 데스캡까지 나왔으면은 풀템이지. 이게 아니, 풀템이 아니고 이게 뭐야 그러면.
타고는 어제 그날 내 고향
싹 들어가서 슬로우 먹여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 날뛰고 있습니다.
안돼! 와, 씨발! 우! 죽을 뻔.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거봐, 초시계 봐. 어? 초시계 만약에 없었어 봐요. 그럼 뒤졌을 거 아니야.
존재는 똑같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 씨발! 좆됐다. 바로 죽겠는데 이거? 좆됐는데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나. 아니, 야, 집중해, 재환아. 아니야, 진짜 아니야. 이거 아니다. 오, 야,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진짜 아니다, 이거는. 아, 이러다 큰일 나요. 뭐한 짓이야. 야, 내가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망가진 초시계를 빠르게 팔고 존야를 사면은 살 수 있을까? 안 되네. 아니, 나 그냥 중소기업 게임이라 그게 가능할 줄 알았어, 그냥. 혹시? 돈 이게 들어오는 속도가 빠르고 그 템 저거 바뀌는 속도가 느리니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야, 존나 째, 존나 째, 존나 째, 존나 째. 얘들아, 진짜 이대로 가면 진짜 터진다. 400이 안 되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찌! 어우, 씨발! 왜 이렇게 단단해, 저거? 아니, 뭐야, 대자연의 힘 같네? 야, 끝낼 수 있니?
마무리.
그라가스 30초! 될 것 같은데? 보여줘! 제발! 야!
적의 억제
야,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보여줘! 15초! 아, 야, 잠만, 이거. 씨발, 한 대씩 때리는 거 맞냐? 아, 이거 진짜 존나 느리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잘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니, 스카너가 나만 무는데, 야, 아니. 아, 이거 진짜 존나 아깝네? 오케이, 이거 바론 대치를 하면 되겠다. 33 용가리. 아야, 진짜 이거 이겨야 돼. 아, 이 지랄 루노. 이렇게 지면 나 진짜 존나 억울하다. 아니, 방금 바로 잡았는데 왜 이렇게 된 거지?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강림 아직 안 나와서 그래. 강림만 오면 돼.
멸종 위기 한두 번쯤 겪어봐야.
트리플 킬. 적 더블 킬.
혹시 모르니까 풀피로 가자. 아니, 이거 혹시 모르니까 풀피로 가야 돼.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가 견제할게, 내가 견제할게, 그냥. 꺼져, 이 씨발년아! 안 꺼져! <laughs> 일로 와, 이 씨년아. 끝!
제압되었습니다.
야, 뭐야.
마무리.
야, 왜 안 밀었어? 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거 씨발, 한 대. 안 되겠다, 이거. 한 대. 아! 아, 씨발! 아, 큰일 날 뻔했네, 진짜! 아!
와, 진짜. 와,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순간 DRX 될 뻔했네, 이거. 야, 60점. 아, 오늘 진짜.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진짜. 두 판만 더 이기면 마스터다, 진짜. 오늘 진짜 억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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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까를 당하고. 아, 근데, 롤은 이제 진짜 지쳐서 이제 집중이 안 돼서 더 이상 못하겠고, 오늘은 롤은 여기까지 하고 2부 들어갑시다. 네, 2부 들어갈게요. 케네 생각보다 제일 많이 넣었네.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이만 이디 세카이가!